우리나라 일기예보는 맨날 틀리니까. 자, 그 다음에 388번 볼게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원에 접어서 중심으로 쳤습니다. O, A, B. 반지름의 길이 R은 6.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무엇? 야, 이거 저번에 얘기했죠? 반 접으면 만들어지는 놈은 뻔하다. 뭐? 정삼각형. 그쵸? 그러니까 여기 60도, 여기도 60도, 120도. 그쵸? 그쵸? 그러면 요 색칠한 부분이니까 색칠한 부분의 넓이와 아래쪽 원래 안 지워져 접힌 요 부분의 넓이는 동일하죠. 반지름은 6이니까요. 36파이 곱하기 3분의 1, 12파이가 요 부채꼴의 넓이였고 라는 거죠. 요 부채꼴의 넓이. 반지름이 6이니까 높이는 3이고 3루트 3. 그러면 밑변은 6루트 3. 2분의 1 곱하기 6루트 3 곱하기 3이니까 18, 6, 3. 그렇죠. 18루트 3, 9루트 3. 즉 12파이 마이너스 9루트 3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될 것이다. 반 접으면 그냥 그렇게 감사합니다 라고 하고 그냥 받아드시면 돼요. 390번. O, A, B, 60도 P, 그리고 여기 C. 아, 여기가 C군요. 여기가 D고. 자, 이랬을 때 OAC 대 OBC가 2대 1이라고 했습니다. 이때 각 ODB의 길이.
90, 90도이므로 요각은 120도여야 하죠. 그렇죠? 근데 AC와 BC의 호의 비율은, 요 호의 비율은 중심각의 B와 같죠. 그렇죠? 중심각의 B와 같으니까 2대 1의 중심각의 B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러면 여기는 3분의 1이니까 80도, 40도겠네요. 그죠? 그럼 끝났죠? 90도, 40도는 쟤는 50도. 죄다 예전 이론 가지고 하는 거고요. 원의 성질이 가장 마지막에 있는 이유 중에 하나도 그거예요. 죄다 예전 이론 가지고 접근하세요 라는 거죠. 392번. 자, 이번에 P, R, 여기 Q, C, D, 여기 E, 뭐 이렇게 난리야? 10이고요. A 16이고 F, B 12. 에이씨. 그래서 뭐 구하냐? PQC, PQC 누구야? 아, 요거 둘레 길이 구해. 저놈의 둘레 길이를 구해보자. 이것도 PQC의 둘레 길이는 삼각형 PQC의 둘레 길이는 공통접선 CD 플러스 CE, 즉 2CD와 같겠죠. 그렇죠? 어차피 CD와 C의 길이는 같을 테니까. 그럼 우리 뭐 구하는 거야? 접선 구하는 거야. 그럼 끝났죠. 여기가 X야. 12-X야. 12-X야. 여기도 X야. 10-X고 10-X고. 두 개 더하면 22-2X인데 그게 16이야. 2X는 6이야. X는 3이야. 3의 2배니까 6cm가 둘레 길이다.
이런 식이에요. 394번. 갑자기 일차함수 그래프가 나와 있는데 9분의 x 마이너스 12분의 y 마이너스 1이 x축과 y축과 만난 점을 AB라고 한다. A, B, 여기에 원. 점은 I, D, E, O, F. 원 I의 반지름의 길이. 야이씨, 이거 뭐 절편만 알면 되죠 뭐. X절편은 y가 0이면 9분의 x가 마이너스 1이니 x절편은 마이너스 9, y절편은 x가 0이니까 마이너스 12분의 y가 마이너스 1이니 y절편 12. 그쵸? 그렇잖아. 그러면 이 길이 9, 이 길이 12, 3, 3은 9, 3, 4, 12. 이 길이는 15겠네요. 뭐. 자, 그러니까 9, 12, 15. 돌려? 맨날 돌리는 거야. 아, 물론 얘 이제 넓이로 하셔도 되는데, 삼각형 넓이 하고 난 다음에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의 길이 곱하기 삼각형 둘레 길이로 하셔도 되는데, 귀찮으니까 그냥 90도 돌려요. R 9-R 9-R 플러스 R 12-R 12-R은 15란다. 21은 21 마이너스 2R은 15니까 2R은 6이란다. R은 3이란다. 지들이 뭐 어렵다고 C단계겠니? 별로 어려울 거 없어요. 자, 이것도 봐. 괜히 395번 보시면 괜히 원이 있는데 C, D 2. 뭐야 이거? 2를 여기다 해야겠구나. E F 쭉 하고 B, 아 여기가 B구나. B B A 이렇게 했을 때 AB의 길이가 몇이네요. 여기가 3이고 여기가 5고 여기가 4고 여기가 2고 여기가 4고 AB의 길이가 몇이냐? 믿어라. 돌리면 열릴 것이다. 점, 점, 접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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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점. 했지? 됐죠? 그러면 여기 X, 여기 X, 3-X, 3-X. 그럼 5에서 3-X 빼면 2 플러스 X. 그럼 여기 2 플러스 X. 4에서 2 플러스 X 빼면 2 마이너스 X. 그러면 여기 2 마이너스 X. 2에서 2 마이너스 빼면 X. 여기 X. 여기는 4 마이너스 X. 여기 4 마이너스 X. 우리가 구할 AB의 길이는 4 마이너스 X 플러스 X니까 4. 돌려라. 어차피 지워진다. 알겠어요? 그러니까 접선의 기본? 돌리기. 일단 돌리기. 그래서 활용도가 더 높아서 그 말씀을 드린 거예요. 외접원하고 반지름하고 그 구하는 거 가지고 가시면 좀 힘들어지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일단 숙제는 73까지 할 거고요. 원주각과 원주각이 다음 시간에 좀 제대로 더 할 건데, 통상적으로 여기까지가 여러분의 3학년 2학기 중간고사 범위예요. 여기까지가 중간고사 범위입니다. 학교마다 좀 다른데요. 학교마다 좀 다른데, 보통 이제 삼각비에서 뭔가 직선까지 끊습니다. 이게 대다수가 그렇게 해요. 근데 좀 이상한 학교들이 무슨 짓을 하냐면, 이상한 학교들이 삼각 B의 뒤쪽에 통계를 합쳐요. 그리고 기말고사로 원과 직선하고 원주각을 한꺼번에 본다든가. 아니면 조금 열심히 안 하는 거예요. 선생님들이 좀 열심히 안 해서 3학년 2학기가 됐는데 2차 함수를 못 끝낸 거야. 그래서 이제 2차 함수의 활용부터, 2차 함수의 그래프 활용부터 삼각 B까지 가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만 원주각은 잘려요. 근데 원주각은 뭐 다음 시간에 이론 하나, 원주각은 이론을 좀 자세히 짚으면서 갈 거라서 오늘 미리 하진 않을 거야. 근데 이제 원주각은 앞에 원과 직선이랑 좀 성향이 다릅니다. 어떤 식으로 성향이 다르냐면 원과 직선은 어쨌든 직선의 길이를 구하는 데 좀 몰두를 해요. 직선의 길이를 구하는 데 몰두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직선의 길이를 구하는 가장 중요한 공식이 피타고라스 정리를 반복해서 씁니다. 원주각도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긴 써요. 근데 원주각은 이름 자체가 원주각이잖아. 각에 대한 길이를 끌고 가려고 합니다. 각에 대한 길이를 끌고 간다는 거예요. 그럼 각에 대한 길이를 끌고 가기 때문에 각, 일단은 삼각 B 쪽을 많이 끌고 올 거고, 그리고 원주각의 특성을 많이 끌고 가요. 그래서 대충만 대강만 하면 왜 이 원주각이 짜증난다라고 얘기하냐면, 사실 원주각은 다음 시간에 똑같이 시작할 거예요. 똑같은 내용 또 할 거니까 그냥 보세요. 그냥 아, 저런 거구나 라고 보세요. 원주각이란 건 쉽게 말하면 이게 원주잖아. 원의 둘레. 원주잖아. 그러면 A, B라는 호가 있을 때 이 호는 중심각이 있어요. 호의 중심각. 요 각을 X로 보자 라는 거야. 중심각이 있어요. 원주각은, 저 호에 대한 원주각은 뭐냐면 여기서 이렇게 원주의 한 점으로 이렇게 쭉 가는 거. 요각, 여기를 C라고 했을 때 AOB가 중심각이라면 호 AB에 대한 ACB는 호 AB에 대한 원주각이 됩니다. 알겠죠? 근데 여기서 저 원주각의 성질 하나를 그냥 공짜로 툭 던져주는 선이 하나 있어. 어떤 선이냐면 AB를 이렇게 선을 그을 겁니다, 제가.
자, 점 O는 원의 중심인 동시에 삼각형 ABC의 외심이 돼요. 그렇죠? 외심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중학교 <laughs> 2학년 과정에 외심 성질 어떻게 배웠죠? 각 C와 요 원주, 요각의 비율이 1대 2였죠. 그래서 원주각은 항상 중심각의 절반이다. 이게 첫 번째 중요한 성질이 될 거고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 두 번째는 제가 저 C를 여기다 찍었지만 여기다가 찍든 여기다가 찍든 여기다가 찍든 어디다 찍든 간에 중심각, AB에 대한 중심각이 X라는 것은 변하지 않으며 점 O가 C, C2, C3를 한다고 쳐도 삼각형 ABC, ABC2, ABC3의 외심이 점 O라는 것도 변하지 않아요. 그쵸? 그러면 1대 2의 규칙은 어느 순간에든 유지가 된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여기가 X면 네가 2분의 1x, 네가 2분의 1x, 니도 2분의 1x, 니도 2분의 1x. 동일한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변하지 않는다. 이걸 체득을 하셔야 돼요. 그럼 원주각 부분이 왜 제가 조금 까다로워라고 얘기하냐면 크기가 같은 원주각을 딴 데다 줘요. 그러니까 쉽게 문제에서 여기를 써야 되는데 그걸 이쪽에다 갖다 놔. 그러니까 요 각도를 줘. 그래서 얘를 물어봐. 또는 요렇게 준 다음에 A, B가 있고 중심각이 30도, 40도라고 줘. 그리고 요렇게 해서 여기를 여기 짜! 여기 C. 그리고 여기가 10도 이렇게 줘요. 그래 놓는다. 여길 구하래. X. 찢어놓는다고? 근데 얘는 요 선 위에 이 점만 이동시켜도 유지가 되거든. 쭉 이동시켜서 얘를 여기다 갖다 놓으면 요렇게 되면서 여기가 10도가 되는 거야. 그럼 40도에 대한 원주각이 10 플러스 x니까 x는 10. 이런 짓을 많이 할 거든. 이런 짓을 엄청 많이 해요. 막 심한 경우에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각, 이각, 요각을 이용해서 세 개를 합쳐서 문제를 풀기도 해요. 이게 아주 복잡해집니다. 지금 그냥 막 그린 거라서 나중에 문제를 보면 되는데, 예를 들면 그냥 쭉 한번 쓱 보시면 야씨 뭐야 싶은 놈들 막 보여요. 79페이지에 437번이라든지 뭔 짓 하는 거야? 다 찢어놓고 갑자기 480페이지에 443번이라든지 밖으로 튀어나가고 뭐 83페이지 456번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사방으로 밖으로 날려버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원주각에 대해서 공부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단원이 뭐냐? 외심, 외심. 외심 잊지 마세요. 그리고 원과 직선의 기본 사양들, 피타고라스 정리들이 좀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원주각은 이 원주각이랑 누구랑 같은가를 찾아내는 것 때문에 힘들어. 그것 때문에. 근데 그것만 좀 감각적으로 보시면은 어렵지 않은데, 여기서 제가 감각적이라고 했으면 감각이 없으면 어떡하나요 생각할 수 있는데, 도형을 돌려볼 줄 알아야 돼요. 내가 편한 쪽으로 돌려서 한번 파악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은 좀 힘들어집니다. 원주각이. 판단이 안. 원주각 끝나면 뒤에 나올 확통은, 통계 부분은 쉬워요. 걔네들은 그냥 덤으로 주는 단원이긴 합니다. 물론 뭐 산포도가 좀 짜증나긴 하시겠지만 덤으로 주는 단원이니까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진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